어?
아일랜드.
아일랜드?
아일랜드. 이 어, 아일리.
아, 아일렛? 유유유 이게 뭐야? 유유유.
아.
음주. <laughs> 아, 쉽지 않아. 술 먹은 다음날 포카리는 너무 좋다고요. 냐. 자, 오늘은 먹을 겁니다. 막 먹을 거야. 왜냐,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거든. <laughs> 아, 다이어트 하기 전 몸무게 체크. 한창훈 씨, 그동안 열심히 먹었습니까? 예! 두루두루두. 육십팔 점 일육. 어, 뭐지? 이거 육십구였는데? 살이 왜 일 킬로그램가 빠졌지? 아, 요 근래 야식을 안 먹어서 그렇구나. 음, very good. 잘 잤어? <laughs> 현재 몸 상태 오동통면. <laughs> 으, 너무 살쪘다. 운동을 해봅시다. 아, 이제 열 개도 힘들어. 운동 후. <laughs> 어제 먹은 제군들을 안돼! 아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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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날드. 안녕 춘식이. 요르. 이것이 해장이야. 음. 불 한번 붙여봐라. 아, 이 고요함 너무 좋고. 현재 시각 다섯 시. 집에서 빈둥거리다 <laughs> 내 소중한 시간. 커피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의 패션. 아! 죽지 마. 정신 차려. 보자. Simple is best. 맛있겠지?
존마탱. 능동에 있는 남원식당. 여기 오징어 볶음 맛있습니다. 오제도 맛있고요. 안녕 안녕. 능동 쪽을 걸어오니까 술집이 많아서 아우 또 술 먹고 싶네. 중독이야. 이러면 안 돼. 일하면서 와보고 싶었던 카페. 자리가 없나? Hello, coffee lover. Welcome to 아이더블유엘티 서울? <laughs> 라떼 아이스 한 잔 주세요. 직접 구우시나 보네. 진. 로도나 맞춰보자. 고기 나왔다. 조졌다. 조졌다. 어까지 어까지 조졌다. 아, 아 다행이다. 벽에 안 묻어가지고. 아니, 색을 안 먹어서. 여유로운 주말입니다. 저녁 뭐 먹지? <laughs> 오늘의 저녁 오감만족. 어우, 어우, 뭐 먹지? 사장님, 저희 김치 삼겹에 카스 한 병만 주세요. 기본 안주 폼 미쳤다. 한잔해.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안 마시면? 더 이상 볼 일 없는 거지. 안녕하세요. 오랜만, 오랜만입니다.
구독자 많이 늘었어?
아유, 뭐 똑같죠?
몇, 몇 명이야, 몇 명?
<laughs> 사천육백 명인가?
어?
사천육백 명인가?
사천육백 명? 많이 늘었네? 어, 많다. 천, 천 명 될 때부터 나온다며.
김치 제육 나왔다리 나왔다리. 와, 자리 옮기자. 좋은 자리 겟. 아니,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저 하윤은 영우랑 사귀다가 호명이랑 다시 사귀는 건가? 뭐지? <laughs> 서비스 서비스.
소로비스 소로비.
볼 게 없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삼, 삼치 하나만, 삼치 구이. 구이. 그리고 집 갈 때 마지막에 코노 가자. 고르고 싶은 노래가 있어. 여기 바로 앞에 코노 있어.
나 먹고 깜짝 놀랐네. 아, 유튜버의 삶은 어, 힘들구나. 맛없는데도 맛있는 척 해야 되나.
대단데?
그치?
맛있잖아.
나도 개 놀랬다니까 먹고.
와, 개달아. 머리가 자르려고 진짜 불편해가지고 했는데, 아니 주말에는 머리를 만질 수 있으니까 관리가 돼. 근데 평일에는 모자를 쓰잖아. 그러면 모자를 쓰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 어? 이렇게 되면 답이 없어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왜냐면 너무 요즘 애들 그 잼민이 무리가
걸뱅이야? 어머, 바지가 찢어져 있어?
이제
아, 근데 이미 소주값으로 그게 끝났어.
삼치 삼치.
너무 조연 아니야?
성원이가 얘기해줘서 알았어. 나 어디서 많이 본 거 같더라고. 이 과일, 이 기, 이게 뭐야, 서비스 한 줄, 서비스 한 줄.
네가 고르던가 그러면.
너 몇 번 와봤다며. 몇 번 와본 사람이 원래 잘 아는 거지. 씨.
어, 옆에 이렇게 주절주절 주절주절. 안주 먹을 때 뭐 주절주절 그러네. 지가 고르지도 않고, 아, 나 아무거나 괜찮아. 주절주절 주절. 나 배부르니까 괜찮아. 주절주절 주절주절.
어, 잘 만나잖아 둘이서.
네가 골라 그냥. 그러면 고르지도 않을 거면서.
형아 물어봤어야지 그러면은. 아, 그걸?
어떻게 르세라핌을 몰라?
김 김채원 몰라? 김채원? 이 새끼 진짜 개쓰. 걔 아저씨.
사쿠라, 홍은채, 카즈하.
아, 그럼 카즈야.
와, 너 진짜 아저씨다.
너도 아저씨야.
난 그래도 아저씨가 아니려고 노력을 하잖아.
너가 알고 말고가 딸이가 아니라 아, 아 이 새끼 그럼 걔도 모르겠네.
넌 아저씨야.
아일렛도 모르겠네.
어?
아일렛.
아일랜드?
아일렛.
아, 아일렛?
이 어, 아일릿인가? 그게 뭐야?
그게 뭐야?
<laughs> 이 새끼 너 병신.
초콜릿이야? 아일릿이 뭐야? 초콜릿이야?
이거 몰라? 유유유유 몰라?
유유유 이게 뭐야?
그게 뭐야?
유유유
아 몰라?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유 유 유 슈퍼주니어 아니야?
야, 야 지금 아, 이 새끼들 진짜 만나기 부끄러워.
슈퍼주니어 유 아니야? 지금 배웠다. 유유유유유유 이거 그거 아니야? 야, 간다. 이거 이거 손가락 끼임 이거 아니냐고.
얘네가 봐봐.
잘 넣으라고.
봐봐. 야, 하지 마. <laughs> 야 아니.
참 아껴서 늘 좋았어. 야, 이 노래 시작은 락커 모드로 간다.
좋아요.
간다. 야, 머리 가려야 돼 이거. 락커 돼야 돼. 비둘기야 어디
여기처럼 사라지는 서로.
Oh, girl, cry, cry, you're my